자, 오늘의 영상은 숯불구이에 삼겹살을 실패 없이 아주 잘 굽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숯불구이 할 때 가장 어려워하시거나 가장 문제점 중 하나가 겉은 다 익은 것 같은데 속이 안 익었을 때 바로 그때 대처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제가 2cm부터 4cm까지 좀 다양하게 고기를 구워봤는데 2cm 같은 경우는 이게 고기가 적당히 두꺼운 것 같긴 한데 숯불에 구워서 기름이 빠지고 수분이 좀 빠지면은 고기가 생각보다 많이 얇아져요. 그리고 4cm는 좀 초보자들이 굽기는 좀 어려운 두께고, 그리고 씹을 때도 약간 두꺼운 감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3cm에서 좀 더 두껍게 하고 싶다 하면 3.5cm까지. 고기는 아주 지방도 그렇게 많지 않고 아주 괜찮네요. 저는 이 삼겹살의 한 끝 두꺼운 부분이 앞쪽이었다면은 저는 이 한 반 지나서 이 부분이 지방층도 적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입니다. 자, 보다시피 이렇게 지방층도 얇고 살코기의 비율도 높아서 아주 맛있어요. 자, 보시면 이쪽이 비장탄과 참숯, 아랫게 비장탄, 위에 게 참숯이고요. 그리고 저는 이쪽에 성형탄, 훈제용 성형탄도 구비해두고 쓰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게 참숯.
자, 이 점마통은 바베큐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써보세요. 3cm 두께의 삼겹살, 보시다시피 타지 않고 아주 잘 익었습니다. 숯향도 아주 많이 머금었고요. 속도 아주 잘 익고 표면도 아주 타지 않고 잘 익었습니다. 3cm 두께로 아까 구워도 지금 0.5cm에서 1cm 정도 두께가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죠.
자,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 3cm 두께의 삼겹살, 그리고 지방층이 얇은 통삼겹살 중간에서 뒷부분을 추천드리고, 두 번째로는 숯. 초보분들은 숯을 넓고 얇게 펼쳐주시고, 그리고 숯이 없는 공간을 꼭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점화통 사용을 꼭 추천드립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고기를 수시로 자주자주 뒤집어 주면서 구워주시고, 짙은 갈색이 띄면 고기를 눌러보면서 속이 단단한지 확인해 주시고, 단단하면 5분에서 10분 정도 레스팅하고 잘라서 드시면 되고, 눌러봤을 때 속이 좀 말랑말랑하다 싶으면은 은박지에 고기를 싸서 숯 근처에, 숯 위에 말고 숯 근처에 20분에서 30분 정도 두시면은 속까지 아주 잘 마무리로 익힐 수 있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